별게 다 있는 방송 별다방.
네, 안녕하세요. 언니, 오라버니 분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 한성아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코로나 때문에 아쉽게도 한 9개월 정도 인사를 못 드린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언니, 오라버니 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하루하루 이 코로나를 극복해 나가시면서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운동도 많이 하시고 하루하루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 첫 곡으로 한많은 대동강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한많은 대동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많은 대동강아, 변함없이 잘 있느냐. 모란봉아 을밀대야, 내 모양이 그립구나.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아, 소식을 물어본다. 한많은 대동강아. 좋다. 슈하. 대동강 부벽루야, 뱃노래가 그립구나. 귀에 익은 수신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. 편지 한 장 전할 길이 이다지도 없을 소냐. 아, 썼다가 찢어버린 한많은 대동강아.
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첫 곡으로 한많은 대동강 들려드렸습니다. 이 강당에서 언니 오빠분들과 함께 못해서 정말 아쉬운데요. 이번에 보내드릴 노래는 그 신곡입니다. 전번에 제가 수업 때 초대 가수로 모신 이강희 가수님의 사나이 맹세라는 곡 제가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수업 시간 때는 제가 이 노래를 꼭 한 소절 한 소절 해서 언니 오빠분들이 배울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나이 맹세 갑니다.
속았구나, 속았구나. 믿은 내가 바보였나. 사나이 같은 맹세 두 번은 못 믿겠더라. 한 번 놀란 가슴은 눈물만 안고서 흔들린 내 사랑 어디로 갈까. 아, 못 믿겠더라. 사나이 그 맹세를.
꿈이었네, 꿈이었네, 믿은 내가 바보였나. 사나이 그 큰 맹세 두 번은 못 믿겠더라. 한 번 놀란 가슴은 눈물만 안고서 흔들린 내 사랑 어디로 갈까. 아, 못 믿겠더라. 사나이 그 맹세를, 아, 못 믿겠더라. 사나이 그 맹세를.
네, 이강희 가수님의 사나이 맹세 우리 언니 오빠분들 많은 사랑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흘러간 노래 용두산 엘레지 아시죠? 우리 다 함께 언니 오빠분들 용두산 엘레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나는 노래죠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용두산아, 용두산아, 너만은 변치 말자. 한 번 울려 맹세하고 두 발 뒤로 약하는 한 계단 두 계단 194계단에 사랑치고 다정온 그 사람은 어디 가고 나만 홀로 쓸쓸히도 그 시절 못 잊어. 아, 못 잊어 운다. 영도산 영도산아 그리운 영도산아, 세월 따라 변하는 게 사람들의 마음이냐. 둘이서 거닐던 194계단에 즐거웠던 그 시절은 그 뒤로 가버렸나. 잘 있거라 나는 간다. 꽃피던 용두산, 아, 용두산 엘레지.
감사합니다. 언니 여러분들, 예, 용두산 엘레지 다 함께 잘 불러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번에는 우리 또 대구 가수님이십니다. 현진희 씨, 우리 대구로 상징하는 곡이죠. 갓바위 가는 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진희 씨의 갓바위 가는 길 가도록 하겠습니다.
1365계단 갓바위 가는 길, 한 계단이 청춘이고 한 계단이 인생일세. 영불하는 저 나그네. 돈이 무엇이더냐, 명예가 소중하더냐. 여보시게 공술의 공수가 인생은 아니더냐. 속세에 짐은 놓고 모두 다 내 탓이로다. 팔공산아 갓바위야 찬불하는 저 나그네. 1365계단 갓바위 가는 길, 한 계단이 눈물이고 한 계단이 사랑일세. 염불하는 저 나그네. 사는 게 무엇이더냐, 한 번 왔다 가는 세상. 여보시게 공술의 공수가 인생이 아니더냐. 속세에 짐은 놓고 모두 다 내 탓이로다. 팔공산아 갓바위야 찬불하는 저 나그네. 찬불하는 저 나그네.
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언니 오빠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에 뵐 때까지 정말 잘 지내시다가 얼굴 뵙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아니, 첫 수업을 제가 했는데 강당에서 언니 오빠분들 만나 뵌 그 기억으로 눈물이 날 것 같아요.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하셔서 우리 다 함께 웃는 모습으로 뵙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언니 오빠분들 사랑합니다.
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